안녕, 먹어. 음. 먹어, 안녕, 괜찮아. 먹자, 일로 와. 응. 연탄아, 일로 와. 이거 먹자. 응. 응. 예방접종을 놓으려고 합니다. 얼른 먹어. 주사는 처음 놔보는 거라 떨리네. 응. 아, 떨리네. 먹자, 그냥. 안녕. 너 주사 맞는 거 아니야? 일로 와. 안녕. 뭐든지 초보라.
아우, 놨다. 됐어. 모르고 있네, 다행히. 쭉 쐈는데 모르고 있네, 다행히. 주사를 처음 놔봤어요. 요즘에 고양이 애들이 범백으로 다 죽어나가가지고 얘도 얼른 주사부터 놔야 될 것 같아갖고 예방접종을 직접 놨습니다. 근데 얘는 주사 맞은 줄도 모르고 있네. 그냥. 응? 닭고기 먹느라고. 새로운 아이입니다. 예, 연탄입니다. 그동안에는 이름을 좋은 거 지어줬더니 애들이 오래 못 살고 다 하늘나라로 갔어요. 관음이, 지장이, 뭐 그런 거 줬더니 안 돼. 그래서 막 지었어요. 까매갖고 연탄이라고. 연탄입니다. 연탄이. 천불암 연탄이. 오늘은 예방접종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새로운 가족을 소개합니다. 이 아이는 지금 본지 딱 세 번째입니다. 처음 만난 날 저를 따라서 천불암으로 왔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 고향이 보문산입니다. 처음 보자마자 만지게 해줬고 따라와서 밥 달라고 밥도 먹고, 추운 겨울이라 밖에 놔두면 어차피 굶주리고 추위에 벌벌 떨고 자명한 이치라 붙임성이 좋기 때문에 데려가도 잘 클 수 있겠다 싶어서 박스에다가 넣어서 태워서 여기 천불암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길고양이라고 하기에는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성격이 좋아요. 길고양이도 오랜 시간 밥을 줘야지 만지는 거를 허락을 하는데 이 아이는 처음 본 날부터 만지고 지가 와서 앵기고 그랬어요. 까매갖고 얘는 연탄인데 탄이라고 합니다. 탄이. 고귀한 이름을 지어줬더니 백년이, 지장이, 관음이 그렇게 지어줬더니 아이들이 오래 못살고 윤회의 세계에 빨리 가버렸어요. 동물의 몸을 벗고 다시 다른 곳에 태어나러 떠났습니다. 일찍. 그래서 이 아이는 고귀한 이름보다는 그냥 막 지은 이름 탄이라고 합니다. 탄. 탄이. 성별은 암컷입니다. 지금 여기는 천불암 요사체인데 인테리어가 시공 중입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좀 울려요. 저 보면 문짝도 떼놨죠? 저 문짝도 나갈 겁니다. 버릴 거예요, 문짝은. 도배도 새로 할 것이고 여기 장판도 새로 할 것이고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아이 캔하고 사료하고 보내주신 보살님 감사합니다. 보살님 덕분에 얘네들이 잘 먹고 있습니다. 배고픈 애들은 바로바로 캔을 따서 줄 수 있고 이렇게. 얘가 태어나서 아마 이 캔을 처음 만난 날 먹었고 요번이 두 번째예요. 이 캔의 맛을 본 거는 얘가 태어나서 딱 두 번째 지금 먹는 거예요. 보살님 대신 제가 아이들 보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축생들도 사람으로 살다가 죄가 많아서 동물로 태어났기 때문에 사람보단 약하죠. 그래서 사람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보호가 손길이 닿지 않는 애들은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래도 얘는 성격이 좋아서 잘 따라붙어 갖고 이런 맛있는 캔도 먹는 거예요. 얘가 안 따라붙어 봐. 못 먹어 이거. 맨 쓰레기만 뒤져먹지. 얘가 병이 없기를 지금 바라는 중이에요. 지금 만난 지 딱 3일째라 주사는 맞춰놨는데, 아 참 저기 항생제도 있구나. 그거 깨쳐서 이따 먹여줘야 되겠다. 항생제는 처음 먹였고요. 근데 첫날 오바이트를 해가지고 차 타고 오면서 얘가 놀랬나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먹여야 될 것 같아, 항생제는. 근데 식성이 지금 좋고 잘 먹어요. 물도 잘 먹고 아직은 아픈 애 같진 않아요. 보살님들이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사료도 보내주시고 한 덕분에 이 아이들이 잘 먹고 있습니다.
얘가 따라왔어요. 처음 봤는데. 네로 밥 주러 갔다가 네로 찾다가 얘가 달라붙었어요. 네로는 거의 1년 가까이 밥 줬는데 이렇게 못 만져요. 걔는. 이렇게 만지면 홀딱 도망가요. 밥 먹다가 사람한테 맞은 기억이 있어서 밥 먹으러는 오는데 만지게는 못해. 근데 얘는 처음 봤는데도 만지는 거를 그냥 골골송도 잘하고, 골골골골 골골송. 먹어. 배고팠나 보다. 바깥에 일 보고 왔더니 안 도망가고 혼자 숨어 있더라고. 저기 지붕 꼭대기에. 저기 산신당에다 넣어놨는데 누가 문 열었나 봐요. 일 보고 왔더니 여기 지붕 꼭대기에서 숨어 있더라고. 그래서 지금 데리고 들어와서 캔을 주는 거예요. 배고팠나 봐. 하루 종일 못 먹었네. 천천히 먹어라. 그래서 아직은 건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천불암의 새로운 식구 소개시켜 드립니다. 탄이입니다. 여기에 있던 애들 백년이, 지장이 걔네들은 그 범백 바이러스로 감염돼 갖고 떠났습니다. 요즘에 고양이들이 유행하고 있대요. 그 동물병원에도 고양이들 범백으로 엄청나게 온대요. 그 전염병처럼 퍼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약한 아이들은 다 죽어나간다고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동물병원 의사들이. 아무튼 이렇게 사료를 잘 보내주시고 캔도 보내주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